마침내 십일 일 늦은 밤 재판소원법과 대법관 증원 등 사법개혁안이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사실상 간접적 내란 부역을 해왔던 법원이 스스로 재앙을 자초한 꼴인데, 역시나 오늘 조희대의 반응을 보니 법원의 급소는 재판소원이었습니다. 사법수계 조희대가 민주당과 헌재에게 급소를 제대로 얻어맞아 멘탈이 나가버린 것 같습니다. 오늘 조희대는 출근길에 법사위 전체 회의를 통과한 재판소원법안 및 대법관 증원법안 관련해 국민에게 엄청난 피해가 가는 문제, 국회와 협의하고 설득해 나갈 것이라며 뒤늦게 민주당 바짓가랑이를 잡는 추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본회의 통과를 막기 어려운 것 아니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조희대는 아직 최종 종결된 것은 아니라 그 사이에도 최종 대법원의 의견을 모아서 전달하고 협의해 나가겠다고 밝혔는데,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 어떻게든 법 통과를 미루기 위해 이미 떠난 버스에 대고 돌아와달라며 애걸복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떠난 버스는 돌아올 리 없고 실제로도 조희대와 법원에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민주당은 재판소원, 대법관 증원, 그리고 법 왜곡죄까지 모두 이월 임시국회 내에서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천명한 바 있고, 더욱이 지금까지 법원은 오늘 조희대의 비굴한 입장과는 달리 국회와 협의하고 설득하려는 의지가 그야말로 일도 없었습니다. 가뜩이나 이날 조희대는 앞서 언급한 내용들 외에도 민주당의 사법개혁 법안들에 대해 공론화를 통해 충분한 숙의 끝에 이뤄져야 한다고 누누이 이야기해왔다라 말했는데, 불과 삼 일 전인 지난 이월 구일에도 법사위 소속 민주당 의원들과 대법원, 헌재 간의 사법개혁 관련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이미 관련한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리기도 했지만 이 자리에서도 대법원은 재판소원제 절대 수용 불가라는 입장을 고수하며 사법개혁에 대해 조금의 양보도 없다는 입장을 피력한 바 있습니다. 즉, 조희대가 이제 와서 아뜨거하고 국회와의 협의 및 설득을 말하는 건 지금껏 대법원이 보여준 행태를 비추어 봤을 때 가증스럽기 짝이 없는 소리란 것입니다. 또한 대법관 증원 내지 재판소원법이 이슈가 된 지도 무려 반년이 한참 넘었거니와 법관 대표회의랄지 천대엽 전 법원 행정처장이 국회 법사위에 나와 했던 얘기들이 공론화가 아니면 도대체 뭐가 공론화인지 그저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가증스러운 건 저들이 사법개혁 반대의 명분이랍시고 말하는 논리들이 성의가 없어도 너무 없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전술한 간담회에서 대법원이 재판소원제를 반대하는 논리는 그냥 아무따 위헌이었습니다.
그것도 뭔가 새로운 논리를 개발해온 것이 아니라 무려 이십오 년 전에 헌재 판례를 가지고 위헌이라며 대법으로선 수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법원이 수용 안 하겠다고 하면 수용이 안 되는 것이냐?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는 어제 법사위에서 박영재 법원 행정처장을 꿀먹은 벙어리로 만든 김용민 의원의 명품 질의로 대신하겠습니다.
헌법에 대한 최종적인 유권 해석기관, 그리고 법률이 위헌인지 여부에 대한 결정기관 어디입니까?
예, 구체적인 사건에 관해서는 최종적인 유권해석 기관입니다.
어디냐고요?
헌법재판소가 그렇습니다.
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님, 자, 구체적인 사건에서 재판소원 자체가 합헌이다라고 결정했죠, 헌재가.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너무 많이 했죠, 그 결정.
네, 그렇습니다.
이천 건이 넘는다면서요?
이천 건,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좀 따라야 되지 않습니까, 법원? 왜 법원은 우리의 재판은 따라라, 존중해라라고 하면서 헌법재판소가 한 결정은 못 따른다, 틀렸다, 위헌이다, 우리가 맞다. 왜 그럽니까? 재판소원이 도입되면 법원이 헌재 밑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서 자존심 상하고 해서 그런 논리들을 자꾸 개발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헌법재판관 아홉 명 중에 세 명 누가 지명합니까? 대법원장 아홉 명 중에 삼분의 일을 합니다. 자, 반대로 헌법재판소에서는 대법관 임명에 관여합니까, 안 합니까?
할 수 없습니다.
이렇습니다. 이게 견제예요. 우리 헌법이 만들어놓은 견제 방식입니다. 이게 왜 법원만 끝까지 견제받지 않겠다, 내 맘이다 이러고 있습니까? 법원의 신뢰가 높았으면 헌법재판소의 재판소원 이런 얘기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법신뢰가 바닥입니다.
물론 앞서 조희대가 이제 와서 민주당의 바짓가랑이를 잡고 있다고 했고 실제로 저들에게 시간이 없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란 말이 있듯이 법안이 청와대 국무회의를 거쳐 공포되기 전까지는 절대 긴장을 놔선 안 됩니다. 냉정히 말해 법원으로서도 민주당과 맞설 카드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민주당의 앙심을 품어 현재 진행 중인 내란 재판을 누더기로 만들 수도 있고 본회의 통과까지 시간이 촉박한 만큼 마음이 급한 법원이 민주당 정치인들에 대한 재판을 가지고 협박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 내란 사태 및 파기환송 사태 등을 쭉 지켜보면서 느낀 점은 검찰과 달리 저 법관들은 철저히 강약 약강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검찰은 검사 동일체 정신으로 똘똘 뭉쳐 상대가 누구건 간에 자신들과 대립하는 자들을 철저히 도륙내는 스타일이라면 법원은 슬쩍슬쩍 간을 보며 상대가 가만히 있으면 그 수위를 높여가는 방식입니다. 특히 작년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심 때만 봐도 민주당이 국회 비상대권이랄지 대법관 전원 탄핵 카드를 실제로 입 밖에 낸 후부터는 법원이 그야말로 숨죽이고 꼬랑지를 내렸던 바 있고 지금도 똑같습니다. 아마 사법개혁 법안들이 본회의를 통과하기 직전까지 민주당 의원들에게 온갖 루트로 협박과 회유가 들어올 텐데, 그렇기에 민주당은 그 꼬드김에 넘어가는 순간 법원에 오히려 잡아먹힌다는 걸 절대 명심하길 바랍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